자, 서술하겠습니다. 먼저 4제곱근 100의 가우스 값을 계산해야 됩니다. 자, 100은 4제곱해서 3의 4제곱과 4의 4제곱 사이이기 때문에 4제곱근 100은 3과 4 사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가우스 4제곱근 100은 3이 됩니다. 자, 이때 a는 자연수이므로 a는 1 이상이고 세제곱근 a도 1 이상이 됩니다. 즉, 가우스 세제곱근 a는 1 이상의 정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다시 표현이 되냐면, 자, 여기가 3이 되겠죠. 그리고 이 가우스 세제곱근 a 값이 1 이상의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이 가질 수 있는 값은 1, 2, 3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경우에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면 첫 번째, 가우스 세제곱근 a가 1일 때, 그렇다면 가우스 루트 15-a가 2가 돼야 되겠죠. 자, 이 경우일 때 풀어보겠습니다. 가우스 세제곱근 a가 1이 돼야 된다라는 말은 가우스 안에 있는 식의 값이 1 이상 2 미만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양변 세제곱을 하면 1 이상 8 미만이 됩니다. 자, 이 식을 1번식, 그리고 가우스 루트 15-a가 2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루트 가우스 안에 있는 식의 값이 2 이상 3 미만이 돼야 됩니다. 따라서 양변 제곱을 해주면 4 이상 9 미만이 되고 양변 다시 마이너스 1을 곱한 후 15를 더하게 되면 a의 범위는 6 초과 11 이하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식을 2번 식이라고 하면, 자, 1번과 2번의 공통 범위를 구하게 되면 a는 6 초과 8 미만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범위에 해당하는 자연수 a는 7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케이스, 가우스 세제곱근 a가 2가 될 때, 그렇다는 건 가우스 루트 15-a가 1이 돼야 됩니다. 자, 하나씩 가우스 세제곱근 a가 2가 될 때는 세제곱근 a가 2에서 3 사이여야 됩니다. 자, 위에 풀었던 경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속도를 좀 내보면 양변 세제곱을 하면 8 이상 27 미만, 이 식을 3번식. 마찬가지 가우스 15-a가 1이 돼야 되기 때문에 루트 15-a는 1 이상 2 미만, 양변 제곱을 하면 15-a는 1 이상 4 미만. 따라서 양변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15를 더하게 되면 a는 11 초과 14 이하가 됩니다. 그래서 3번식과 4번식의 공통 범위에서 우리는 a의 범위가 11 초과 14 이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범위에 만족하는 자연수 a는 12, 13, 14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케이스, 가우스 세제곱근 a가 3이고 가우스 루트 15-a가 0일 때입니다. 자, 가우스 세제곱근 a가 3이어야 된다는 것은 세제곱근 a가 3 이상 4 미만이고 세제곱을 하면 27 이상 64 미만이 됩니다. 자, 이 식은 5번식 가우스 루트 15-a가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루트 15-a는 0 이상 1 미만, 양변 제곱을 하면 0 이상 15-a 1 미만. 그래서 정리하면 a의 범위는 14 초과 15 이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5번 식과 6번 식에서 공통된 범위는 a가 자연수 a는 없게 되겠죠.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케이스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 a 값의 합은 바로 7, 12, 13, 14가 돼서 합은 46이 되겠습니다.